리비아 귀국한 지 지금 일주일 아직 안 되셨죠?
네, 일주일 안 됐습니다. 육 일 날 귀국했어요. 회사 그만두더라도 보내지 말았어야지. 부모님이 외할머니와 할머니께 많이 혼났다고.
아.
그래서 아직 그 리비아 사람들은 사십이 년 독재를 끝낸 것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고 있었지만은 그 과연 치안 확립이 얼마나 될까 그 부분이 좀 개인적으로는 우려스럽고요. 총이나 외세 개입으로 인해서 한번 혁명을 성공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안, 마음대로 안 될 경우, 또 갈등이 봉합이 안 될 경우에 또다시 총을 들게 될 우려가 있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으로 좀 의심이 가더라고요. 그런 거였어요. 카다피의 친 카다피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백사십여 개 부족이 되는 거를 카다피가 절, 적당히 갈등 봉합도 하고 갈등 조장도 하고 하면서 그 독재를 위하여서였긴 하지만 잘 조율을 해왔다는 거죠.
네.
근데 과연 그거를 어떤 강력한 리더십이 조율할 수 있을까?
음.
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주민들이 좀 걱정을 하는 것 같았고요. 오랫동안 오, 뭐 오 개월, 육 개월 동안 트리폴리를 취재했던 언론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감히 거기에 비교를 해서 일 일 속보 경쟁을 한다는 거는 사실상 어불성설인 것 같았고 우리나라 언론의 한계를 많이 느꼈고요.
네.
초점을 이제 나래, 그 내러티브 기법 그리고 개인이 느낀 것에 초점을 두자고 말씀하셨어요. 근데 제가 동의를 했던 것은 말씀드린 대로 속보 경쟁이라든지 이런 것은 어떤 유수의 세계 언론사들과 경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반, 또 독자들이 무엇을 궁금할까를 생각해 봤을 때 과연 이 기자가 거길 가서 무엇을 봤을까, 이, 이 해당 기자가 거기 가서 무엇을 봤을까를 굉장히 궁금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도, 거기서는 통신이 안 돼서 잘 몰랐지만 돌아와서 이제 편집부에 이제 종합편집장께서 제목을 다는데 하시는 말씀이, 아, 나는 좀 거룩하게 달아들까 했더니 김치찌개, 어묵 들어간 김치찌개로 제목을 뽑으라 하더라. 근데 그 지금만 생각해보니까 독자들이 그걸 궁금할 것 같더라. 정말 거기서는 무엇을 먹을까? 뭐 어떻게 생존을 할까? 씻을 수나 있을까? 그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? 그러니까 그렇게 오히려 생각을 바꾸고 좀 기법을 다르게 썼던 게 잘 독자들이 좋게 봐주셨던 것 같고요. 기쁨을 만끽하는 방식이 축포를 쏘는 건데 <laughs> 총을 쏴요. 근데 애들이 눈 하나 깜짝을 안 하고 그 탄피를 막 어디 가서 맞을지 모르, 유탄을 맞을지도 모르는데도 너무나 기뻐하는 모습이 기쁨 이면에 아, 얘네들이 벌써 이런 폭력에 노출이 돼 있구나 하는 것이 좀 한편으로 슬프기도 했고, 예. 이만 명 가까이가 그 순교자의 광장에 모여가지고 기도회를 열더라고요. 근데 그 기도회가 보통 굉장히 엄숙하고 늘 있는, 매년 있는 기도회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 반군 깃발을 들고 나와서 그 해방을 만끽하는 모습과 엄숙함이 어우러진 그 감경이, 간, 광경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 사일구가 이랬을까? 아니면은 그 민주항쟁이 이랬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, 좀 잘 리비아가 어, 이후 상황을 마무리해서 이들한테 좀 희망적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.
주민의 목소리를 아무리 들어도 나의 시각, 경향신문의 시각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항상 답답했던 거는, 그러니까 아, 얘네 의도가 뭘까라는 걸 항상 의심하죠. 소위 말하는 그 기, 보도를 봐서 써야 되는 거면은 아, 얘가 이렇게 쓴 의도는 뭘까를 항상 의심하는데, 예를 들면 똑같은 상황이라도 거기에 벽에 Thank you 사르코지라고 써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나 이 에이피가 나토 공습에 대해서 국민들이 주, 리비아 주민들이 좋아하는, 기뻐했다 이런 걸 썼을 때 아, 정말 기뻐했을까? 의심이 들지만 내가 거기 가서 벽에 써 있는 걸 보면 아, 적어도 저렇게 쓰는 사람은 있구나 라는 게 팩트로 확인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꼭 서방 언론뿐만이 아니라 어떤 언론이든 간접적으로 보는 거와 직접적으로 가서 내가 느끼고 감을 잡는 거는 정말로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기자를 하고 있다는 게 되게 두려워요. 그때도 말했지만 제가 다른 기자하고 조금 다른 거라면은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좀 두려움을 알고 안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자부심이 있거나 난 기자 이런 건 전혀 없는데요. 저는 이게 가진 힘을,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파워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, 내가 파워 있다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이 파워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항상 조심을 하려고 노력해요. 항상 예외성이 가질 수 있고 내가 가진 일이 많이 상황을 바꿀 수 있다는 첫 취재였던 것 같은데, 그때가 이제 항상 전화 취재를 하다가 장애우 관련, 장애인 관련된 취재였는데, 취재를 하다가 음, 어, 그러면 우리 어떤 장애인 협회, 협회, 장애인 단체 쪽 간사랑 통화를 하다가 그럼 우리 만나요. 한번 만나요. 한번 얼굴 봬요. 라고 해서 만났는데 그분이 전동휠체어를 타고 나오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저의 머릿속에는 전화로는 전혀 내 머릿속에 항상 사, 만나야 될 취재원은 다 자, 정, 비장애인만 생각하다가 그분이 딱 나왔는데 어 정말 한 대 맞은 것 같았거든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그냥 나는 장애인 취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이 사람이 나한테 주는 얘기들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늘 의외성이 있고, 그러니까 그 호기심이란 것도 아, 이 사람은 목소리만 들었을 때 어떻게 생겼을까, 장애인일까 비장애일까라는 카테고리가 하나 더 생긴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, 그 하나의 경험이 진짜 굉장히 강렬했었던 것 같고 그 취재원하고 지금도 잘 지내는데요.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하는 일이 그만큼 예외를 가져올 수 있고 두려울 수 있다는, 그러니까 두려워, 그러니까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렵다라는 거, 그 부분은 좀 잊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렇다고 해서 좀 위축될 필요는 없겠지만, 이거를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위축될 필요는 없겠지만, 조금 마구잡이로 휘두르는 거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.